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두 번째 편지, 적어도 남아있는 편지로는 이 두 번째 편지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아마 에이디 한 오십오 년, 오십육 년경에 마게도니아의 북부에서 이 편지를 기록하지 않았을까 추정하는 편지입니다. 고린도후서는 바울의 속상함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울의 적대자들은 온다고 하고 오지 못하는 바울을 믿지 못할 사람이라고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진짜 사도가 아니라고까지 말하며 그를 예루살렘에 보낼 돈을 횡령했다고 고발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전서를 받은 후에도 순종하기는커녕 더욱 반대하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소수의 침입자들에 의해 더욱 가세되었으며 그들은 바울의 사도직에 시비를 걸어 공격합니다. 이에 바울은 급하게 중간 방문을 했고 이 방문에서 고린도 교회로부터 냉대를 받습니다. 돌아온 바울은 소위 중간 편지 또는 눈물의 편지라 불리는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디도를 보내어 교회를 수습하게 합니다. 에베소에 있던 바울은 그 후 마게도냐로 건너갔고 거기서 디도를 만나 고린도 교회가 잘 수습이 되었고 고린도 교인들이 회개할 뿐 아니라 그들이 바울과 화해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또한 바울의 뜻을 따라 모금하는 일에도 기꺼이 동참하겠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기쁨과 만족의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와의 화해를 감사하면서 고린도 후서를 기록해서 디도편에 다시 보내었고 디도와 다른 두 형제를 함께 가게 함으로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하기 전에 열심히 모금을 완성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린도후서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 먼저는 바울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다 겪은 고난과 역경 등을 말해주고 또한 바울을 적대했던 사람들이 두드러지게 나오는데 그들의 특징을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비춰보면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히브리인이고 이스라엘인이며 아브라함의 씨이고 그리스도의 일꾼들입니다. 이들은 바울에 대해 글은 잘 쓰지만 말이 시원찮고 몸이 약하며 간교하다고 험담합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바울의 개인적이고 자서전적인 그, 어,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사도의 고난에 대한 보도가 자주 나타나고 개인적, 내세적 종말 사상이 나타나며 화해 직분과 화해 말씀, 그리고 문자와 성령이 대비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를 읽으며 복음 때문에 바울이 겪어야 했던 고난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